안 취했다. 나 얼굴 빨개지네 진짜. 아, 알겠어. 나 얼굴 빨개졌다. 왜? 어쩔래? 그만 마실까? 더 마실까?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것만 먹고 그만 먹을게. 끝. 끝. 배불러. 그리고 솔직히 물 빼자. 좋다. 나도 안 풀렸어. 안 취했어. 아, 안 취했어. 취했으면 끌 거야 나 진짜로. 알겠어. 안 마실게. 얼굴 빨개지면. 뒤에 누군가 하지마. 진짜 하지마. 나 진짜 끌 거야. 아, 나 혼자 있단 말이야. 제발. 왜 이래? 다 술도 다 먹었어. 끝. 갈게. 먹은 거 치워야 돼. 어이구 귀찮아. 안녕. 캐럿들 사랑해. 많이 많이 사랑해. 그리고 잠도 푹 자고 내일 하루도 힘내고. 그러면 나 갈게. 아, 괜히 아쉬워서 끊기 싫네. 항상 힘내자. 안녕.